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이 아니고 블록체인과 지금 가상화폐 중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클레이라는 그런 코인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거의 다 주식만 해왔었는데 한때 이제 비트코인이 뭐 2천만 원 넘어갔을 때 그때 한번 투자를 했었었고, 그 뒤에 이제 저도 뭐 반토막이 나가지고 이제 코인은 아예 단 한 번도 손을 대지 않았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실체가 없고 뭐 보고할 수 있는 거는 오로지 뭐 이평선, 뭐 거래량, 뭐 그런 부분들밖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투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번에 새로 상장한 클레이 코인이라고 있는데 그건 이제 카카오에서 발행한 코인이고요. 정확하게 설명하면은 카카오의 자회사인 그라운드 X라는 곳에서 이제 발행을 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가상화폐를 주고받을 수 있고 추후에 이제 카카오페이처럼 사용까지 가능해진다면은 분명히 이 부분은 이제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뭐 뉴스 기사에도 있지만 카카오톡에서 이제 더보기란에 들어가서 전체 서비스를 열어보면은 클립이라는 이제 암호화폐 지갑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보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냥 카카오톡 계정으로 가입하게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는 50개는 이제 클립 가입 시에 처음에 이벤트로 이제 10만 명한테 50개씩 이제 던져줬었는데 이게 좀 인기를 끌면서 뭐 한 10시간 만에 모두 소진이 되었다고 해요. 뭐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친구한테 클레이나 클레이 외에 이제 다른 가상화폐도 여기 지갑에다 넣어놨다가 필요할 때 이제 전달해 줄 수도 있고 뭐 거래가 된다라는 거죠. 친구들끼리 주고받을 수고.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코인들을 갖다가 넣어놓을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이 카카오톡에서 이제 만들어진 이 클레이 코인이 좀 이슈가 됐던 게 카카오기도 하고 이렇게 중고나라에서 이제 그 50개씩 받았던 거를 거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이제 가상화폐를 좀 멀게 느꼈던 사람들도 쉽게 접하게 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모습들이 이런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지금 이제 클레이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이거는 업비트는 사실상 이제 여기는 이제 싱가포르인데 사실 정상적으로 이제 상장된 곳은 인도네시아하고 이제 싱가포르인데요. 여기서도 지금 이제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거래가 불가능하냐라고 이제 물으실 텐데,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게 이제 코인원과 코인원이고요. 이제 코인원하고 몇몇 거래소에서 이제 거래는 가능합니다.
근데 클레이 코인을 발행한 이제 그라운드X가 국내 상장을 원치 않았었는데 코인원하고 몇몇 거래소가 이제 무턱대고 이제 상장을 시켰죠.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줬는데, 사실 가상화폐이고 그리고 이게 프라이빗이 아니고 이제 퍼블릭 코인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에서 이렇게 상장을 시켜도 사실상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카카오의 자회사인 이제 그라운드X가 국내 상장을 안 하는 건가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업비트도 이제 카카오가 가지고 있는 거래소잖아요. 근데도 국내 업비트에서는 상장을 안 하는 거는 정부에서 가상화폐를 좋은 눈으로 지금 보지 않고 있고, 또 국내에서는 이게 또 투기로 몰리게 된다면은 카카오뱅크도 이제 더 키워야 되는데 좀 입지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국내에서는 상장을 안 하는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지금 뭐 상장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일봉을 보면 뭐 지금 이제 9개밖에 없잖아요. 9일밖에 안 됐네요. 코인원 상장 당시에 이제 183원에 이제 상장을 했었다가 한 4일 뒤에 한 400원, 390원까지 갔었고요. 그러고 지금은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종가 부분, 여기 지금 이쪽 275원이죠. 여기서 또 이제 지지 한번 됐었고, 지금 275를 못 뚫고 잠깐 오늘은 뭐 내려가고 그러고 있네요. 뭐 솔직히 저는 가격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가능성이 있는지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디 갔냐? 그러면은 이 코인원의, 코인원이 아니죠. 총 코인이 몇 개가 발행되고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업비트 싱가포르 업비트고요. 보게 되면은 이거는 처음에 이제 던질 때 가격들이었었고 총 100억 개네요. 총 100억 개가 이제 발행이 되는 거고요. 클레이 코인은. 그럼 일정 같은 경우는 19년도 10월부터 이제 쭉 발행을 해왔어요. 뭐 2,900만 개, 그런 식으로 쭉 발행을 해서 21년도 3월이면은 모든 코인이 이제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코인을 생각하지도 않다가 이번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거는 카카오라는 기업에 그런 기업이라는 이제 형체가 있잖아요. 그리고 카카오톡이라는 플랫폼도 저희가 볼 수 있는 곳에서 뭐 이제 만들어지고 지갑도 있고, 그래서 좀 관심을 갖게 됐고, 가장 코인에서 관건이 되는 거는 이 클레이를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개발하는 것인데 아직은 미비하기에 클레이의 가치가 그렇게 크다고는 생각되진 않습니다. 다만 카카오톡이라는 대중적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100여 개가 넘는 이제 카카오 그룹의 자회사들이 있잖아요. 걔네들과 이제 시너지 가능성을 좀 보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지 이 클레이의 클레이튼이라고 하죠. 클레이튼의 이제 그 같이 하는 이제 파트너들을 보게 되면은 매우 상당합니다. 우선 클레이튼의 주요 생태계로는 주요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governance council이라고 있어요. 이제 의사결정을 할 때 이제 이쪽 파트너들과 같이 의사결정을 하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이걸 기반으로 만들게 되는 이제 BApp 파트너가 이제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장을 형성해 줄 수 있는 ecosystem 파트너, 뭐 이거 같은 거죠. Ecosystem 파트너. 이게 이제 구성 요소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이고, 그러면은 그 기업들로는 뭐가 있는지 보면은, 네, 이제 이게 governance council에 이제 보게 되면은 뭐 카카오부터 LG전자, SK네트웍스, 뭐 셀트리온, 카카오페이지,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도 있고요. 안랩, 유니온뱅크, 하나시스템 등등 이제 괜찮은 기업들이 꽤 많이 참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BApp 파트너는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이제 이 클레이튼을 가지고 뭔가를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것인데, 엠게임이나 믹스마블, 그리고 뭐 카카오게임즈나 비스코트 같은 이제 여러 기업에서 클레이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런 뭐 게임들, 이런 게임들에서 이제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해질 것이고, 이 게임 말고도 그 카카오 더보기에서 전체 가셔가지고 클립 보게 되면은 몇 개 어플리케이션이 지금 연동이 또 돼 있더라고요. 뭐 게임 영상들 보는 이런 어플리케이션도 지금 새롭게 나오고 있고, 전부 다 이게 클레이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거고, 걔네가 이제 코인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 자, 그럼 이거 BApp까지는 보셨고, 이제 ecosystem 파트너는 뭐냐면 이제 시장을 형성하기 위해서, 코인 시장을 키우기 위해서 이제 같이 해주는 파트너들인데, 이제 삼성 같은 블록체인, 그리고 신한은행, 그리고 우리금융지주, 그리고 뭐 당연히 뭐 코인원 거래소죠. 그리고 업비트 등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다 같이 함께 하고 있고요. 뭐 오늘 이거 설명드린 거는 저는 주식으로 대부분 운영을 하는데, 이번에 뭐 코인으로 번 적은 단 한 번도 없지만 이번에도 그냥 속아보자라는 마음에 주식에서 난 수익금의 일부를 약간 넣어놓긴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뭐 이걸 투자를 해라, 이게 오른다 이런 게 아니니까 절대로 이거 보고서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기존의 코인하고 좀 달리 그나마 형체가 좀 있고 현실에서 사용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여가지고 한번 설명해 드리자 라고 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